킨다.
이거
이 중간에 뒤질 것 같은데, 이거. 일단 해봐.
한 명씩 죽어가면서 해야지.
빡시게 빡시게.
아! 벌써 반 떨어졌잖아.
어, 에바. 잠깐만, 잠깐만.
어떡할 거야, 이거.
기이한 열매 먹어.
살려줘. 나 바로 열매 먹을 거야. 나 이거 더 이상 줄어드는 꼴 못 본다, 이거. 헤어.
에어.
아! 아!
어, 잠깐 에바, 에바.
<laughs> 살려줘. 와. 나 간다.
어, 잠깐 나잖아. 아, 미치 죽겠네. 잠깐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나 6 봤다, 방금. 나 방금 6 봤다.
일단은 1렘 그냥 두드려 패보고 있자.
아, 뭘 두드려 패봐. 나와라. 체력도 반토막 난 인간들이.
우리 의지 한국인이야.
이딴 게 한국인이라면 나는 남조선을 나가겠어.
<laughs>
뭔 소리야, 이게.
어이가 없네.
아프다. 미안해.
존나 딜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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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패, 존나 패.
한다.
나 딜 해야 하는데.
이 기공이냐? 아, 잠깐만. 아, 열매 어디 갔는데? 아, 열매 어디 갔는데? 아, 간다, 간다. 아, 간다.
아, 잠깐, 살려줘, 살려줘.
어.
이것만, 이것만.
우리 이걸 이미 채워볼까?
아, 근데 19코랑 같이 와, 19코까지 왔어. 빨리, 빨리, 그 뭐지? 빨리 열매 쳐먹고 빨리 그거 해봐.
빨리 존나 패, 존나. 열매 누가 먹었어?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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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열매 먹지 마.
간다, 간다, 간다. 아니, 니가 할 수 있어, 이거 할 수 있어, 이거.
돈 할 수 있어.
와, 개 흥미진진해.
아니, 아니야, 이거 5% 남았어.
누가 자꾸 내 열매 처먹.
할 수 있다니까?
안 돼.
이걸 되게 재밌게 하네. 됐어, 됐어, 됐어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오!
오, 오.
씨발, 내 열매 누가 자꾸 처먹어.
하면은 우리 둘만 살아남았어.